초막절을 통해 드리는 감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우리 한국 교회는 매년마다 11월 셋째 주일을 추수감사 주일로 절기를 지킵니다. 교회 여러 많은 절기들 가운데서 가장 풍성한 수확의 기쁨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절기가 바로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중요한 절기로 지키는 추수감사 주일은 크게 두 가지 신앙의 전통과 배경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초막절을 지키는 규례를 통하여 추수감사주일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미국 아메리카 대륙을 개척한 청교도들에 의해 만들어진 추수감사절을 통해 그 의미를 되새기게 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1620년 영국 국교의 종교적 박해를 피해서 102명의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라고 하는 배를 타고 65일 동안에 그 죽음의 고비를 넘기고 아메리카 신대륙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청교도들은 그곳에 도착하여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신앙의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추운 겨울이 다가왔습니다. 겨울의 혹독한 추위와 배고픔과 그리고 영양실조로 인해서 102명 가운데 44명이 목숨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621년에 청교도들은 인디언들이 전해준 그 옥수수 재배 방법을 배우고 농사를 지었는데요. 그해 가을에 풍년의 결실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삶의 터전을 이루어서 정착하여 첫 수확을 거둔 것에 감사하여서 그 인디안들을 초대해서 3일 동안 추수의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즐겼던 절기가 바로 최초의 추수감사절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다음 주일에 지키게 되어지는 이 추수감사주일은 먼저 초막절을 지키라는 성경의 말씀에 기초하고 또한 새로운 곳에 이주하여 한 해 농사를 지어 수확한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렸던 청교도들의 신앙을 본받는다라는 의미에서 추수감사주일은 굉장히 중요한 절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에는 추수감사주일의 성경의 기초가 되는 초막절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초막절은 이스라엘의 3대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게는 아주 중요한 3대 절기가 있습니다. 유월절, 맥추절, 그리고 초막절이 있습니다. 유월절은 애굽으로부터 출애굽한 사건을 기념하여 지키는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그리고 맥추절은 처음 수확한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리며 지키는 절기가 맥추절입니다. 그리고 오늘 살펴보게 되어지는 이 초막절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동안 초막을 짓고 그곳에 살면서 그 초막을 짓고 40년 동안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에 감사하며 지키는 절기입니다. 또 그와 동시에 모든 추수를 마치고 저장한 후에 드리는 절기라고 해서 수장절이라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바로 오늘날 추수감사절에 해당되어지는 절기가 초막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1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틀의 소출을 거두어 들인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들인 후에, 다시 말하면 모든 추수를 마치고 그 추수한 곡식을 창고에 거두어 들인 후에 그때 초막절을 지키는데요. 며칠 동안 지키라고 말합니까? 이레 동안, 7일 동안 초막절을 지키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에 여러분 7일 동안 초막절을 지킬 때에 초막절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레위기 23장 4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23장 40절, 우리 화면을 보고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23장 40절. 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자, 여러분 초막절을 7일 동안 초막에 들어가서 지키는데요. 그 초막절을 지킬 때에는 네 가지 식물을 취하여서 즐거워하며 지키라, 그렇게 명령합니다. 자, 그러면 초막절에 가지고 와서 지키는 네 가지 식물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 식물은 아름다운 나무의 실과입니다.
이 아름다운 나무의 실과는 다른 말로 말하면 시트론이라고 하는 나무의 실과인데요. 여러분들에게 화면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트론이라고 하는 나무의 실과는 레몬과 자몽을 합쳐놓은 것과 같은 그런 맛을 냅니다. 여러분, 크기는 적을까요? 클까요? 굉장히 큽니다. 사람의 머리 크기만큼 큽니다. 그리고 맛도 좋고 향도 좋은 과일입니다. 여기 아름다운 나무 실과 시트론은 당당하고 풍채 있는 나무에서 자라는 실과 나무인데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을 연상하고 풍요로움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와 풍요로움을 경험하게 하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드리는 절기라는 것을 상징하고 있는 식물입니다. 자, 두 번째 식물은 바로 종려나무 가지입니다. 대추야자나무라고도 말할 수가 있는데요. 화면을 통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굉장히 풍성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마른 수르 광야를 지나 엘림이라고 하는 오아시스에 도착합니다. 그곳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 종려나무에서 열리는 열매를 말합니다. 그래서 초막절을 지킬 때에는 바로 이 대추 야자나무의 열매를 가지고 초막에 들어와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즐거워하며 지켰던 절기입니다. 이 종려나무의 가지의 열매를 가지고 초막절을 지키라는 말은 광야의 길을 지나가는 그 고난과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킨다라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무성한 나무의 가지입니다. 무성한 나무의 가지는 화석류라고 그렇게 부르는데요. 화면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산지에 있는 아주 무성한 잎사귀를 연상하면 됩니다. 여러분, 물이 없는 지역에서도 이 화석류 나무는 잘 자랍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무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라는 의미로 이 식물을 가지고 초막절에 들어간 것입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는 시냇가 버들나무입니다. 시냇가 버드나무. 자, 보이시죠? 아마 여러분 어린 시절에 냇가에 나가보면, 시냇가에 나가보면 많이 있는 흔한 식물이라고 말할 수 있죠. 이 버드나무는 전적으로 물가 식물입니다.
강변 버들나무라고도 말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버드나무 시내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처음 들어오던 때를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은혜의 강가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지키는 절기에라고는 상징을 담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이 네 가지 식물을 가지고 초막에 들어가서 초막절을 지키게 하신 목적이 무엇인가? 한마디로 말해서 그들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과 마찬가지로 오늘날 우리들도 2022년 한 해를 이제 11월 달 둘째 주죠. 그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지난 한 해를 되돌아보며 추수감사주일을 지킬 때에 하나님 앞에 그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추수감사절을 하나님 앞에 지키며 영광을 돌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는 우리가 하고 싶을 때만 하고 하기 싫을 때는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환경이 좋을 때는 자연스럽게 감사가 나오죠. 그러나 환경이 어려워지고 고난 가운데 때로는 여러 가지 힘든 상황에 부딪혔을 때 우리는 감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야 40년의 여정을 걸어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초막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그 식물을 통하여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듯이 우리에게는 좋은 일이 있을 때에도 때로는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예배하는 그런 추수감사주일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초막절을 지키는 것을 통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추수감사주일을 은혜롭게 지키려면 우리는 어떤 삶의 태도를 가져야 될까요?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모든 사람과 함께 즐거워하며 지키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모든 사람과 함께 즐거워하며 지키라. 여러분, 추수감사주일은 어떤 절기입니까? 모든 사람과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지키는 절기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오늘 본문 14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아멘.
여러분, 초막절을, 절기를 지킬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너와 네 자녀뿐만 아니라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즐거움으로 초막절을 지키라. 여러분, 이 말씀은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기쁜 일이 있고 좋은 일이 있을 때 우리는 가족끼리, 그죠? 사랑하는 부모와 형제와 또 가까운 친척, 그 정도의 바운더리 안에서 우리가 기뻐하고 서로의 기쁨을 나눕니다. 그러나 여러분, 초막절 절기를 지킬 때는, 추수감사 주일을 지킬 때는 평소 때와 다르다는 것입니다. 평소 때 그냥 좋은 일이 있어서 내가 친한 친구에게 전화해서 아, 나에게 이렇게 좋은 일이 있어서 라고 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 초막절을 지키고 추수감사주일을 지킬 때는요, 나의 가족뿐만 아니라 가까운 이웃들, 그리고 어려움에 처해진 사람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내가 알고 있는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즐거워하며 함께 기뻐하며 지키는 절기가 초막절이자 추수감사 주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요, 굉장히 우리는 제한되어진 그런 사람들과의 만남, 또 어떤 그런 시간들을 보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부분이 아마 교회 어느 정도 10년, 20년 이상 되시는 분들은 우리가 만나는 분들이 굉장히 제한되어 있죠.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는 우리 성도들, 아니면 직장생활하고 있는 그 직장생활하고 있는 어떤 그런 동료들, 아니면 뭐 우리가 살고 있는 아파트의 주변의 사람들, 그렇게 굉장히 제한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만 돼도 사실은 굉장히 많은 사람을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성경에 이 구별되어진 절기를 지킬 때는, 추수감사주일, 초막절을 지킬 때는 그 바운더리를 뛰어넘으라는 거예요. 내가 기쁜 일이 있고 즐거운 일이 있을 때 내 가족, 내 친척 그 정도의 바운더리 안에서만 즐거워하던 그 관계를 뛰어넘어서 어려움에 처해진 분들, 또 여러 가지 이방인들, 객들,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이 날이 기쁜 날이니까, 이 날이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날이기 때문에 그 날을 함께 기뻐하고 함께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축제의 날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절기 때, 그 이웃들을 초청하여서 함께 즐거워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가정에 어떤 큰 잔치가 벌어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자녀가 이제 결혼식을 하게 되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친한 친척뿐만 아니라 알고 있는 분들을 초청해서 함께 그 기쁨의 잔치를 나누고 또 의미 있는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하물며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우리 가운데 구원과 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지키는 추수감사주일이라고 한다면, 그동안 우리가 그냥 교회에 오는 내 발걸음 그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가족들, 친척들, 이웃들, 동료들, 노인정 친구들, 여러분 그분들을 초청해서 우리 추수감사주일이니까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예배를 드리자, 그런 마음으로 즐거움으로 그들을 초청할 때 우리의 기쁨은 두 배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날이 바로 추수감사주일입니다. 더불어서 함께 즐거워해야 하는 이유가 15절 중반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앞에서 말씀했던 것처럼 이웃을 초청하고 어려운 분들, 주변의 사람들을 초청해서 하나님과 앞에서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수고하고 애쓰는 것에 대한 하나님께서 그 합당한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놀라운 기쁨의 날에, 추수감사주일에 우리가 함께 기뻐하고 함께 이웃을 초청하고 함께 사랑을 나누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때 하나님은 그 영광을 받으실 뿐만 아니라 그런 수고와 그런 사랑을 베푸는 사람들을 기억하신다는 겁니다. 그 사람을 기억하시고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추수감사주일은요, 즐거운 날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추수감사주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받는 정도만이 아니라 그 받은 은혜를 함께 이웃에게 나누는 축복된 날이기도 하고, 또한 그렇게 우리가 그 기쁨을 나눌 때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셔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을 약속하고 있는 즐거운 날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거룩한 추수감사주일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영광 돌릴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을 초청하시기 바랍니다. 추수감사주일에 우리 함께 기쁨을 나누고 함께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자고, 그런 기쁨을 나눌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시는 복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날이 바로 추수감사주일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작은 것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으신 은혜를 되새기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날일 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 친척들, 이웃들, 그분들을 한번 초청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쁨으로, 함께 즐거움으로 예배하는 그런 추수감사주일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함께 모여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곳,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에서 지키라 그렇게 말합니다. 15절을 보겠습니다. 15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여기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절기를 지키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16절 상반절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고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그렇게 말씀하죠. 여러분, 1년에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 번의 중요한 절기가 있었는데 그 절기를 지킬 때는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택하신 그 성전에 와서, 그 성막에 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감사의 예배를 드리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소가 바로 그 절기의 중심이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중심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초막절을 지키는 그 절기를 통하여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지킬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 위해서 우리가 교회에 와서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교회당에 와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하나님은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교회가 우리의 신앙의 중심입니다. 또한 우리의 모든 생활의 중심이 교회입니다.
인생에 문제가 있으면 교회에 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몸이 아프고 때로는 여러 가지 가정의 아픔이 많을 때 교회당에 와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때 우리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다음 주일에 교회당에 나와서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교회당에 나와서 우리가 한마음 한뜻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하나님이 주신 복에 감사하는 감사 예물을 드리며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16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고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네, 여러분, 초막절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요, 빈손으로 나오지 말고 하나님께서 그동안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여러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귀신에게 제사할 때도요, 정성을 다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 한번 보세요. 1년에 제사가 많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요, 얼마나 나름대로 지극정성을 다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미신이나 또한 귀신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만왕의 왕 되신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베풀으신 그 은혜에 감사하여 지키는 절기가 추수감사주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베풀으신 은혜를 세워보면서 그것에 감사함으로 여러분 힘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많이 드리느냐 적게 드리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베풀으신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드린다면 그 귀한 물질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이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의 힘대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드릴 때 우리 하나님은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음 주일에 추수감사주일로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키게 됩니다. 여러분, 한 해를 한번 되돌아보세요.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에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오실 때에 혼자 나오기보다 주변에 있는 분들과 함께 추수감사주일이니까 우리 함께 교회당에 가서 예배드리자. 그리고는 한번 손을 붙잡고 교회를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택하신 교회에서 마음껏 즐거워하며 마음껏 예배하는 추수감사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신 것을 세워보면서 감사의 예물을 믿음으로 드림으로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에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즐거움을 누리는 그런 축복된 추수감사주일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